모르는 것은 분명히 모른다고 하시고 아는 것은 확실히 답변을 해주셔야 오늘 확실한 여기 질의 답변이 결론이 나옵니다.
네.
지금 대상 품목이 몇 개에서 이 수산물 이력제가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까?
20개.
20개 업체, 20개 안에서, 20개 품목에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명태, 참돔, 가리비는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지금 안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도와 관련해서 예산이 지금 어느 정도 되죠?
15억이라고. 15억입니다.
16개 현에 관해서는 뭐를 한다고 그러셨어요?
검사 증명.
방사능 검사 증명서만.
왜 이렇게 달라요?
그거는 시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저기
이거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까? 올해 얼마 지원이 돼 있습니까?
매일 500억, 매일 아니 매년.
언제까지죠? 중단을 불사하고라도 관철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여수 세계 박람회 활성화되도록 좀 하시겠습니까?
저희가 노력합니다. 그래서 아마 예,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거기까지만 이야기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거기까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자랑처럼 여기는, 그리고 그것마저도 웃으면서 답변하는 국민과 국회를 비웃는 것입니까?
아니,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세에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을 했는데도 눈치도 채지 못하고 인식하지도 못해요. 인지 부조화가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어쩌면 저렇게 분위기 파악을 못하시나. 이래가지고 어떻게 소통 행정을 하겠습니까? 국민과 국회와 어떻게 소통하겠습니까? 수온 변화에 따라서 수산 자원의 변화, 어족 자원의 변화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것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는 것은 해수부 장관의 가장 큰 업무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질의하는데 모르는 걸 자랑처럼 여기고 웃으면서 답변하고, 예를 들자면 5대 해양 강국의 비전과 청사진, 그에 대한 구체적 로드맵을 자신 있게 이야기해야 될 자리에서 엉뚱한 이야기를 횡설수설하고 그것도 웃으면서 답변하고, 이런 게 어떻게 장관으로서 방충 방제약을 대규모로 살포해서 그것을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감사원이 그 문제를 지적한 내용은 혹시 알고 있나요?
친환경 약제 저기 스미라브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하려고 했던 것이.
제가 약제를 물어봤나요?
네.
감사원의 감사 내용을 물어봤죠? 동문서답도 유분수죠. 그렇게 답변하십니까?
아니, 그 내용이 감사 결과는 모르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알고 계시냐고요? 그럼 모른다고 하셔야지.
네. 내용 자체가 그렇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무슨 내용인데요? 제가 물어본 내용이 그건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스미라보가 WTO에서 권고하는 친환경 약제라고 답변을 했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의 우리 공무원에 의하면 스미라보는 WTO에서 정하는 독성 등급 3으로서 어독성이 높고, 어독성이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유아기형을 유발하는 물질이라고 확인해 줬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천연덕스럽게 친환경 약제라고 답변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사과하세요.
<laughs> 어떻게 사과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원스톱 서비스 하면 해양수도가 됩니까?
말씀하시고요.
해양수도가 되기 위한 비전이 뭡니까?
해양, <laughs>
구체성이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대답하시는데.
글쎄요. 네, 그거 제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지금 학자가 아니세요. 준비가 전혀 안 됐지 않습니까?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와서 원론만 이야기하고 창조경제 이야기하는데 민간의 창의성 이야기하고 지금 세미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거 제가 저기 내용 자체를 그게 몇 순위에서 몇 순위로 변동되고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긴 좀 그래가지고, 네.
아니, 그러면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언제까지 짜겠다는 말씀을 하셔야지. 지금 아무런 구체적인 답변도 안 하시면서,
아니, 저희는 지금, 네,
아니, 지금 물동량이 지표가 아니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연구를 많이 하셨다고
네.
해양수도 이거 뭐.
그랬는데 이 5년도 넘었네요. 태안의 대규모 기름 유출 사고 잘 아시죠?
네.
그 부분도 좀 연구하셨습니까?
저는 이 사건에 관해서는 제가 연구를 안 했었습니다.
사건에 관해서는 연구를 전혀 안 했어요?
예. 예, 예. 이거는 저희가 유류오염이라 가지고, 예.
지금 그때 뭐 우리 어민들도 엄청난 피해를 입었지만 주민들도 그렇고요. 이 해양도 많이 오염이 됐는데 그 부분은 추적을 안 해보셨네, 그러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어족 자원에 대해서 그러면 해양수산개발은 수산은 뭘 공부했습니까?
수산 쪽이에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 관리 이런 쪽으로 했다고
그 수산은 전혀 모르십니까?
예, 수산자원, 네, 아니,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그래서 이렇게 수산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어민들의 걱정이 태산같이 많습니다. 지금 한국의 어업에 대한 GDP 성장이 얼마나 되신지 아십니까?
GDP 성장이요?
네.
저 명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고민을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마이너스.
근데 지금 우리 이 항만 권역이 몇 개 권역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항만권역이요? <laughs> 저 권역까지.
이 앞에 의원님들도 말씀이 전부 모르면 어떤 걸 뭐 어떻게 하려고 얘기해 보셨어요?
아니, 저기 제가 현안 사항으로만 찾아보니까, 예, 예.
그냥 적당히 대답하고 이게 웃으면 넘어가는 일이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지금 장관 태도가 내가 볼 때는 아주 불성실해요. 그런 자세로 이 국회 청문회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음? 모르면 모르는 걸 미안하게 생각해야지, 그걸 적당히 얼버무리고 웃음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되질 않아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 8개 권역으로 돼 있어요. 항만이.
네네.
내수면업이 지금 전체 수산에서 차지하는 총 생산량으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총 내수면업에 관한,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계시죠?
내수면 자체는 면적의 6%라는 건 알고 있는데, 예.
국내 수산물 중 총 생산량의 1.0%, 생산액의 4.5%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물, 아, 1점.
제가 굳이 이 통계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취지는 우리 후보자님 그 앞에 그 팻말이 국무위원 후보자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네네.
우리 후보자님 국무위원이 하는 역할이 뭔 줄 아시나요? 헌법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찾아보셨어요?
조정, 그런 아니,
우리 후보자님이 이 청문회를 통과해서 대통령한테서 임명이 되면은 맡을 역할을 적어도 그 내정이 됐으면은 찾아보고, 아, 내가 맡은 위치가 뭐구나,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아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헌법 87조에 보면은 국무위원은 그 이제 대통령을 보좌하고 국무회의에서 국정을 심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국무회의가 지금 어떻게 구성되는지는 알고 계시나요?
예, 예, 장관님들로 구성되는 각 부처 예.
네? 국무회의는 대통령이 의장이고 총리가 부의장이고 또 15인 내지 30명 이내에 국무위원이 국정을 심의하는 회의입니다.
네. 예.
오늘 그 후보자님이 여기서 지금 답변하시는 이와 같은 태도로 국무회의에서 과연 지금 해양수산부 장관으로서 해양과 수산 관련된 국민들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는 과연 그런 능력이 있으신가 참 걱정이 좀 우선 앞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죄송합니다. 그 걱정을 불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 후보자님께서 오전부터 이렇게 계속 답변하시는 그 내용을 보면은 뭐 하나를 자신감 있게 탁 떨어지게 답변하시는 게 없어요.
네.
다 모르고.
저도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어떻게 보면 평생을 공무원 생활을 했는데 어떤 자리에 간다 이렇게 통보를 받으면 가기 전에 아, 내가 맡은 역할이 뭔가 공부를 해갖고 나를 일시키는 사람이 뭐를 물어도 아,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이렇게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좀 기본적인 공부는 하고 가야 되는 거가 도리라고 보는데 과연 국무회의에 가셔서 이 해양 또 수산과 관련된 분야에 관해서 대통령이 뭐라고 말씀을 하고 지시를 할 때 오늘 같은 태도로다가 답변을 일관하면 과연 대통령이 해양수산부 장관의 일을 신뢰를 하실까 걱정이 되는 게 저뿐만 아니라 여기 동료 위원님들 다 똑같은 심정이 아닐까 우선 그게 걱정이 되고요. 두 번째는 또 여기 같이 하고 있는 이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들은 개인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국민을 대표해서 과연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가면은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는지 능력과 자질과 인성과 도덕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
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성실하게 하고 또 제대로 정확한 답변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대로 된 답변이 없는 것 같아요. 우선 오전에 제가 예를 들면은 수산 분야 중점 시책과 관련돼서 하태경 의원님인가 어느 분이 질문을 했는데 양식업을 중점으로 두겠다. 다른 분야는 없냐 그랬더니 다른 분야는 있지만 뭐 이 자리에서 얘기하기가 곤란하다 뭐 이런 취지의 답변을 하는데 지금 그래갖고 한중 FTA도 진행되고 있는 이 와중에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수산물 생산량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지금 그거는 한중 FTA는 일단 지금 네.
아니, FTA가 아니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중국의 수산물 총생산량과 대한민국의 총생산량의 격차를 알고 계세요?
격차까지도 모르는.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시고 어떻게 한중 FTA에서 수산인들의 이익을 대변하고 대한민국의 이익을 대변할 수 있겠습니까?
아,
중국의 수산물 생산량이 세계 생산량의 30%가 넘는 이 현실을 장관 후보자님이 알고서 이 자리에 나오셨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5대 해양 강국과 관련된 부분에 관해서도 과거에 정권이 뭐라고 약속했는지 전혀 모른다. 아니, 해양수산부가 새로 또다시 신설이 돼서 오는 단계면 과거의 역사를 좀 공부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네, 그래야 되는데.
과거 정권이 어떻게 했는지 5대 해양국을 몇 년도까지 완성하겠다 이런 약속 깡그리 모른다라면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후보자님도 잘못됐을 뿐만 아니라 뒤에서 보좌하시는 분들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우리 후보자님이 모두 말씀이라고 여기서 말씀하신 이 내용 진짜 고민해서 하시는 내용입니까?
네. 네.
이거 다 내용 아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질문해 볼까요?
지금 이 공부하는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언제까지 공부할 겁니까? 지금 내정된 게 언제입니까?
아, 예.
임명되는 그 순간부터 바로 집행을 해야지 언제 공부할 겁니까? 새로운 그 페이지, 인사말씀, 모두 말씀에 5페이지에 보면 새로운 해양수산 생명자원을 개발하고, 그러면 지금까지 있는 해양수산 생명자원은 뭡니까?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해양수산 생명자원은 지금 솔직히 나온 건 없고요. 바이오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렇게 막연하게 해놓고 지금 새로운 해양수산 생명자원을 개발하고 뜬구름 잡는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아니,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그거를 좀 더 활성화시켜서 나가겠다는 말.
후보자님 잘 모르시면 들으세요.
예.
의원들이 저 말씀드리는 거를.
네, 알겠습니다.
또 4페이지에 보면 해양관리와 해양산업진흥을 위해서 진흥을 통해 국민 행복이 바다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먼저 미래 신성장 동력 발굴을 하겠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이 해양관리와 해양산업진흥을 위해서 동력으로 작용하는 그런 산업은 뭐가 있었나요?
성장 동력으로 발굴한 거 말씀입니까?
이 모두 말씀조차도 제가 보기에는 후보자님이 진정으로 고민해갖고 과연 뭐를 가야 될지, 이게 방향 아닙니까?
네.
후보자님이 앞으로의?
아니, 이건 제가 고민을 해가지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그런데 왜 여기 자신 있게 말씀을 못하시죠?
어떻게 말씀드려야지 되는지를 지금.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중국과의 경쟁과 관련해서 앞으로 해양 부분에 관해서 항만만 가지고 경쟁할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오전에 하셨어요.
네.
물론 그렇겠죠. 그렇지만 항만도 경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중국하고.
당연하죠.
그 부분, 그러니까 그 항만을 어떻게 경쟁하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아니, 항만을 갖다가 순위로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어려울 것 같다는 거죠.
뭐라고요?
13억 항만을 순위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13억 인구하고 저희가 5천만 인구하고 그 안에 내수의 물동량이 다르기 때문에 대신에 저희가 부산항에서는 한정 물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그 중국에서는 한정 물량을 얻기 위해서 하역료를 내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항만 경쟁을 위해서 장관님의 보관이 뭐냐를 묻는데 뭐 어렵다는 얘기 하려면 뭐하러 묻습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원스톱 서비스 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와서 모든 것을 그 물동량을 내리고 난 다음에 그 선박의 수송까지도 다 일괄적으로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장관 후보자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 상임위원회에 있는 위원들은 앞으로 우리 후보자님이 장관으로 임명되셔서 해양수산부인 그 해양수산부를 업무를 할 때 국무회의나 이런 데서 해양수산과 관련된 이익을 대변할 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장관한테 도움이 되고 힘을 실어주는 역할이지 일을 막는 단계가 아니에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나와서 답변도 미리 준비를 해서 성실하게 하고 그래야지.
네.
뜬구름 잡는 식의 얘기만 하고 그러니까 답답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질문이 서로 좀 안 맞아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질문이 안 맞는 게 답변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질문과 답변이 같이 좀 안 맞는.
예.
우리 윤진숙 후보자님,
네.
답변하실 때 질문 내용을 다 들으시고 조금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너무 급하게 막 대응하시다 보니까 조금 그러신 것 같은데, 예, 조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질문하면 질문하는 사람을 좀 보고 있는 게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자꾸 밑에 쳐다보다 보니까 질문하는 내용을 잘 못 알아듣거나 또는 조금 핀트가 안 맞는 답변을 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그러시는지는 몰라도 질문하는 분을 조금 잘 주시를 하고 질문 내용을 정확하게 듣고 그에 맞춰서 답변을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엄청난 피해를 입었지만 주민들도 그렇고요. 이 해양도 많이 오염이 됐는데 그 부분은 추적을 안 해보셨네, 그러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이미 어족 자원에 대해서 그러면 해양수산개발은 수산은 뭘 공부했습니까?
수산 쪽이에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 관리 이런 쪽으로 했다고
그 수산은 전혀 모르십니까?
예, 수산자원, 네, 아니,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요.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그래서 이렇게 수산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어민들이 걱정이 태산같이 많습니다. 지금 한국의 어업에 대한 GDP 성장이 얼마나 되신지 아십니까?
GDP 성장이요?
예.
저 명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고민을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마이너스.
근데 지금 우리 이 항만 권역이 몇 개 권역으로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항만권역이요? <laughs> 저 권역까지.
이 앞에 의원님들도 말씀이 전부 모르면 어떤 걸 몰라, 뭐 어떻게 하려고 얘기해 보셨어요?
아니,
모르는 것은 분명히 모른다고 하시고 아는 것은 확실히 답변을 해주셔야 오늘 확실한 여기 질의 답변이 결론이 나옵니다.
네.
지금 대상 품목이 몇 개에서 이 수산물 이력제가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까?
그 20개 업체, 20개 안에서, 20개 품목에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20개.
명태, 참돔, 가리비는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지금 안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제 여기서
제도와 관련해서 예산이 지금 어느 정도 되죠?
15억이라고. 15억입니다.
16개 현에 관해서는 뭐를 한다고 그러셨어요?
검사 증명서.
방사능 검사 증명서만.
왜 이렇게 달라요?
그거는 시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저기
이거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까? 올해 얼마 지원이 돼 있습니까?
매일 500억, 매일 아니 매년.
언제까지죠? 중단을 불사하고라도 관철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봐야 돼? 네, 알겠습니다.
원스톱 서비스 하면 해양수도가 됩니까?
말씀하시고요.
해양수도가 되기 위한 비전이 뭡니까?
해양, <laughs>
구체성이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대답하시는데.
글쎄요. 네, 그거 제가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지금 학자가 아니세요. 준비가 전혀 안 됐지 않습니까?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와서 원론만 이야기하고 창조경제 이야기하는데 민간의 창의성 이야기하고 지금 세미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거 제가 저기 내용 자체를 그게 몇 순위에서 몇 순위로 변동되고 뭐 이런 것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긴 좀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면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언제까지 짜겠다는 말씀을 하셔야지.
네.
지금 아무런 구체적인 답변도 안 하시면서,
아니, 저희는 지금, 네.
아니, 지금 물동량이 지표가 아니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연구를 많이 하셨다고
네.
해양수도 이건 뭐가?
그랬는데 5년도 넘었네요. 태안의 대규모 기름 유출 사고 잘 아시죠?
네.
그 부분도 좀 연구하셨습니까?
저는 이 사건에 관해서는 제가 연구를 안 했었습니다.
사건에 관해서는 연구를 전혀 안 했어요?
예. 예, 예. 이거는 저희가 유류오염이라 가지고, 예.
지금 그때 뭐 우리 어민들도
약을 대규모로 살포해서 그것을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감사원이 그 문제를 지적한 내용은 혹시 알고 있나요?
친환경 약제 저기 스미라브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하려고 했던 것이.
제가 약제를 물어봤나요?
네.
감사원의 감사 내용을 물어봤죠? 동문서답도 유분수죠. 그렇게 답변하십니까?
아니, 그 내용이 감사 결과는 모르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알고 계시냐고요? 그럼 모른다고 하셔야지.
네. 내용 자체가 그렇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무슨 내용인데요? 제가 물어본 내용이 그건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스미라보가 WTO에서 권고하는 친환경 약제라고 답변을 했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의 우리 공무원에 의하면 스미라보는 WTO에서 정하는 독성 등급 3으로서 어독성이 높고, 어독성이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유아기형을 유발하는 물질이라고 확인해 줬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천연덕스럽게 친환경 약재라고 답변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사과하세요.
여수 세계 박람회 활성화되도록 좀 하시겠습니까?
저희가 노력합니다. 그래서 아마 2010, 예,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거기까지만 이야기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거기까지. 예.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자랑처럼 여기는, 그리고 그것마저도 웃으면서 답변하는, 국민과 국회를 비웃는 것입니까?
아니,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자세에 여러 의원님들이 지적을 했는데도 눈치도 채지 못하고 인식하지도 못해요. 인지 부조화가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어쩌면 저렇게 분위기 파악을 못하시나. 이래가지고 어떻게 소통 행정을 하겠습니까? 국민과 국회와 어떻게 소통하겠습니까? 수온 변화에 따라서 수산 자원의 변화, 어족 자원의 변화에 대해서 파악하고 그것에 대해서 대책을 세우는 것은 해수부 장관의 가장 큰 업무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질의하는데 모르는 걸 자랑처럼 여기고 웃으면서 답변하고, 예를 들자면 5대 해양 강국의 비전과 청사진, 그에 대한 구체적 로드맵을 자신 있게 이야기해야 될 자리에서 엉뚱한 이야기를 횡설수설하고 그것도 웃으면서 답변하고, 이런 게 어떻게 장관으로서 방충, 방제.
그에 대해서 이제.